중국의 합작법인 설립한 거.
그로 인해서 좀 많은 사람들이
아두카누맙의 안 좋았던 실패가
지금 바이오를 놓치면 올 하반기 시장 전체를 놓치는 겁니다. 바이오가 어렵다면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이 세 개만 들고 가세요. 2024년 1월에 드렸던 말씀 기억나시나요? 모두가 위험하다고 하는 바이오 투자는요, 반대로 비교할 수 없는 상승 여력을 갖고 있습니다. 원리버의 바이오 시그널 랩에서는요, 매월 2회 제공되는 심층 강의와 실시간 라이브, 매주 3, 4회 시황 해설 칼럼, 상시적으로 운용되는 단톡방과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헤지 섹터 전략까지 함께 제시됩니다. 좋은 바이오 기업은 언제나 ten bagger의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앞서 있는 투자, 바이오 시그널 랩에서 원리버와 함께 시작하세요.
안녕하세요, 원리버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우리나라 바이오 섹터 진짜 시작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바이오 랠리의 시작을 무려 에이비엘바이오가 일라이릴리라는 글로벌 1위 빅파마와 총 3.8조 원 기술 이전 계약 체결과 더불어 지분 투자까지 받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우리나라 플랫폼 3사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는요, 제가 여러분들이 바이오를 잘 모르시겠다라면 이 세 기업 그냥 투자하셔라, 그냥 이 세 기업 사셔라 라고 2년 전부터 유튜브 시작할 때부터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걸 보신 분들은 분명히 좋은 결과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술 이전 계약이 임박한 기업에 대해서 우리는 더 궁금해진 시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요. 알테오젠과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는요, 이번에 계약이 나왔기 때문에 한동안 쉬어간다? 아닙니다. 오히려 빅파마들과 기술 이전 계약이 하나둘 체결할 때마다 그 다음 계약까지의 기간이 줄어드는 경향이 한 번씩 보일 수도 있고요. 에이비엘바이오는 사노피 계약부터 그 다음 GSK 계약까지 몇 년이 걸렸지만 GSK 계약을 올해 4월 체결한 이후 11월에 에이비엘바이오가 일라이릴리와 대규모 계약을 또 한 번 더 체결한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기업들의 특징은요, 첫 번째, 플랫폼 기업이다. 두 번째, 플랫폼에 대한 검증이 빅파마로부터 끝났다. 세 번째, 이 플랫폼이 임상에 진입하면서 사람에서의 효능 검증이 끝났다라는 공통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는요, 앞으로도 지속적인 기술 이전 계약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한 번 더 나와준다면 더 한 번 더 큰 상승 이끌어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방송에 나가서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인데, 바이오가 뭔가 반등을 하려고 하면은 약간 지지부진해지고 반등을 하려고 하면은 뭔가 애매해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라고 질문을 받았었는데요. 그 이유는 금리 인하가 지속될 수 있을까에 대한 불안함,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나라 빅바이오텍의 기술 이전 계약 부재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이렇게 우리나라 글로벌 빅바이오텍, 그리고 우리나라 빅바이오텍 중에서도 플랫폼 3사에서 글로벌 1위 기업과 기술 이전 계약이 체결이 됐다라는 점과 더불어 12월 금리 인하까지 체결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분명 바이오 섹터가 반도체와 더불어 우리나라 주도 섹터가 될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알테오젠이 좋은 것도 이제 모두들 알고 계시겠죠. 그리고 기술 이전 계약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런 상황에 또 기술 이전 계약이 임박한 기업은 또 어디 있을까요? 제가 유튜브에서 여러 번 소개시켜드렸었던, 그리고 이슬기 대표님과 전화 인터뷰 했었던 D&D 파마텍입니다. D&D 파마텍은요, 대사이상 지방간염 치료제인 DD01의 48주 데이터가 내년에 발표가 돼요. 간 섬유화 개선 데이터가 발표되기 때문에 내년 초 정도면 기술 이전 계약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 D&D 파마텍은 사실 파킨슨 치료제로 시작이 되었었던 기업이죠. GLP-1을 기반으로 파킨슨 치료제도 개발한 이력이 있는 기업인데요. 물론 그 당시 임상 데이터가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었습니다만 이번에 NYL02 뇌질환 치료제 기술 이전 기대감이 다시금 올라오면서 뇌질환 쪽도 D&D 파마텍이 놓지 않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슬기 대표님께서 무상증자 시점을 회사에 좋은 내용이 있는 시점에 진행하겠다고 언급한 바가 있다라는 점, 그리고 많이들 D&D 파마텍의 가치를 반영하지 않은 파이프라인에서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여러 번 나왔다라는 점 고려했을 때 저는 이 DD01 그리고 비만 치료제 파이프라인뿐 아니라 뇌질환 쪽도 D&D 파마텍의 기업 가치를 다시금 올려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D&D 파마텍이 최근에 급등을 하게 해주었었던 요인 중 하나, 메세라가 화이자와 노보노디스크의 인수 경쟁이 붙어서이겠죠. 그런데 결국에는 화이자가 인수를 합의했고요. 그런 상황에 결국에 메세라의 인수 가격이 30% 정도 올랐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메세라의 가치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D&D 파마텍의 가치가 올라간 것은 뭐 당연한 부분이겠죠. 거기에다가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있는 경구용 비만 치료제, 이제는 메세라와 화이자가 개발하게 될 경구용 비만 치료제 MET224 oral 그리고 MET097 oral은요, 12월 임상 초기 데이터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로써 D&D 파마텍은 비만 파이프라인이 글로벌 빅파마의 인정을 받은 것이고 경구용 플랫폼이 12월에 입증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 또한 D&D 파마텍의 upside를 한 번 더 끌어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플랫폼 계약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분야에서 기술 이전 계약 가능성이 정말 가장 높은 기업 중 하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지아이이노베이션인데요. 지아이이노베이션은 제가 옛날에 몇 번 소개시켜드리고 최근에는 업데이트를 드리지 못했었던 것 같아서 오늘 가져와 보았습니다. 에스모 유럽 종양학회에서 리가켐바이오뿐만 아니라 지아이이노베이션의 임상 데이터도 꽤나 유의미했는데요. 이번 에스모에서 발표한 임상 1, 2상 결과에 따르면요. 면역관문 억제제 치료에 반응하지 않았거나 재발한 전이성 흑색종 환자 대상으로 한 단독요법에서 객관적 반응률이 ORR 25%, 키트루다 병용에서는 40%를 기록했습니다. 물론 환자 수가 너무 적어요. 그래서 주가에 반영이 안 된 것 같긴 합니다만 환자 수가 늘어날수록 그리고 임상이 진전될수록 저는 분명 지아이이노베이션의 플랫폼 가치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GI102라는 파이프라인이 인터루킨 2와 CD80을 타겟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절 T세포라는 노벨상을 올해 받은 조절 T세포라는 것을 조절해서 면역 억제 기능을 차단하고 인터루킨 2를 활성화하는 기전, 이 지아이이노베이션의 기전이 다시금 각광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노벨상을 받은 조절 T세포를 건드리는 것뿐 아니라 중국 빅바이오 중 하나인 이노벤트가 최근 PD-1과 인터루킨 2를 이중 타깃하는 이중항암제를 포함해서 3종의 항암제를 다케다에 약 16조 원으로 기술 이전한 이력이 있죠. 그만큼 인터루킨 2의 가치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지아이이노베이션의 데이터가 잘 나왔고 사람에서의 데이터가 이 정도로 나왔다면 충분히 기술 이전 기대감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올해 중순에 기술 이전 나온다고 급등을 했었던 이력이 있어서 지금 조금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에 더욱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기술 이전 계약이 임박한 4기업 했을 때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오름테라퓨틱을 소개시켜드렸었는데요. 오름테라퓨틱도 간단하게 업데이트 드려볼게요. 글로벌 4대 헬스케어 컨퍼런스 중 하나로 꼽히는 UBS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초청을 받았고 글로벌 제약사 중 가장 빠른 DAC 임상을 진행 중인 기업이다. 그리고 BMS의 기술 이전한 ORM6151 임상 데이터 진전 그리고 발표를 하게 되면서 내년에 milestone 유입을 받게 된다면요. 추가 기술 이전 가능성이 더더욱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번 12월 ASH 학회에서도 파이프라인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전임상 단계이긴 합니다. 전임상 단계이긴 합니다만 오름테라퓨틱은 전임상 단계에서의 기술 이전을 어느 정도 선호하는 기업 중 하나이기 때문에 ASH 학회에서 유의미한 임상 데이터가 발표된다면 기술 이전 계약 가능성 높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 리가켐바이오의 경우에는 이번 에스모에서 제가 기대를 해볼 만한 데이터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만큼 다시 가져와 봤는데요. 에스모에서 리가켐바이오의 가능성 그리고 항암제 중에서 ADC와 면역관문 억제제가 가장 핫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만큼 LCB14가 NO2 내성 환자에서 유의미한 효능을 확인했고 중국 유방암 신약 승인 신청이 내년에 예견되어 있기 때문에 리가켐바이오는 이렇게 임상 진전은 잘 되고 있고 다양한 파이프라인도 보유하고 있고 최근에는 여러 항체를 도입하면서 자체 ADC 플랫폼에 그 항체를 접목시키는, 그러니까 좋은 항체를 가져와서 좋은 타겟을 갖게 될 ADC 파이프라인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리가켐바이오는요, 이제 뭐 자금 문제도 없을 것이고 거기에다가 얀센의 기술 이전한 TROP2 ADC 이게 임상 2상 개시할 예정으로 옵션 유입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리가켐바이오도 ABL바이오처럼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다. 진짜 ADC라는 파이프라인이요. 뭔가 이제는 너무 익숙하고 고전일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ADC는 여전히 정말 많은 타겟으로 확장성이 무궁무진한 분야입니다. 그리고 리가켐바이오는 이미 다수의 글로벌 빅파마가 인정한 것도 인정한 건데요. 매년 월드 ADC라는 학회에서 상을 받고 있을 정도로 플랫폼 가치가 엄청난 기업입니다. 올해 월드 ADC에서도요. HER2 ADC인 이 LCB14가 유망 ADC 임상물질 최고상을 수상받았고요. Best ADC Platform Technology 부문에서는 7회 연속 수상하면서 최다 기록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리가켐바이오는 정말 여러분이 까먹고 있을 때쯤 기술 이전 계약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알테오젠의 경우에는 코스피 이전이라는 대형 모멘텀이 남아있는 상황이고 거기에 더불어서 12월 초에 그 부분에 대한 추가 공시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이중항체에 대해서도 추가 기술 이전 계약, ADC 쪽도 마찬가지고 약가인하나의 특허 불확실성이 있었던 과거와는 다르게 이런 것들이 다 해소가 되기 때문에 이제는 대장으로서 그냥 올라갈 일만 남았다. 이제 돈도 버는 기업이기 때문에 키트루다 SC 로열티로 인한 매출 성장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알테오젠이 반도체에서 SK하이닉스나 대형 반도체 기업들처럼 오히려 바이오에서는 큰 기업들이 더 좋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혼자 좀 외쳤던 부분이기도 하지만 셀트리온도 여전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내년에 실적 성장이 크게 있을 수 있는 상황이고 가장 주주 친화적인 기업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던 만큼 이번에 정책적인 수혜를 받으면서 저번 주 내내 급등을 했는데요. 셀트리온 제가 말씀드렸었던 거 잊지 않으셨죠? 셀트리온 매출 성장도 내년이 진짜니까요. 다시 한번 보시길 추천드리고 바이오텍들도 너무 좋지만 원리버가 좋아하는 분야 AI 바이오 쪽도 저는 다시 봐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이유, AI 바이오 중 실적이 가장 많이 성장을 하고 있는 시어스 테크놀로지의 실적 성장폭이 진짜 어마어마하다. 그리고 시어스 테크놀로지가 올해 900%라는 <laughs> 엄청난 성장세를 보인 만큼 AI 바이오 쪽은 실적 성장, 흑자 전환을 보여주는 시기가 엄청난 upside를 보여줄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AI 바이오 기업들 중에 이미 인터뷰를 진행한 로킷 헬스케어와 프로티나는 꼭 한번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이런 우호적인 상황에 4분기는 기술 이전 계약 인수합병이 성수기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만큼 실제로 중국과 유럽, 미국 기업들 간의 기술 이전 계약 인수합병도 많이 체결되고 있는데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도 이제 시작이라고 보여지네요. 그런 만큼 1월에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다라는 점 잊지 마시고요. 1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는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이 대부분 다 간다라는 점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최근 빅파마들은 특허 만료를 앞둔 파이프라인들이 워낙 많고 특허 만료를 앞둔 블록버스터급 의약품들이 많다 보니까 그걸 어느 정도 커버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수합병에 큰 돈을 쓰고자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고요. 기술 이전 계약도 임상에서 어느 정도 효능이 확인된 경우 기술 이전 계약 강하게 추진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기업을 좋은 가격에 <laughs> 인수하고자 하는 모습 확실하다라는 거니까요. 이제는 쇼핑 시즌이라는 점, 쇼핑을 안 하고는 못 비긴다라는 시기라는 걸 고려했을 때 바이오를 우리가 안 볼 이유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군다나 헬스케어 섹터 자체가 3분기에도 가이던스 상향이 많이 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내년 글로벌 빅파마 그리고 우리나라 빅 바이오 기업들 삼성바이오, 셀트리온, SK바이오팜, 이런 기업들의 실적이 좋아진다라는 가정하에, 알테오젠까지 좋아진다라는 가정하에 결국에 바이오 섹터의 대장들이 실적이 좋아지면서 하방을 막아준다면 그 아랫단에 있는 기업들의 하방도 어느 정도 막히겠구나. 그렇다라고 했을 때 좋은 호재가 나올 경우 upside는 더더욱 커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4분기가 인수합병 그리고 기술이전 계약 성수기인 것도 성수기인 건데요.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인수합병이 요즘에는 경쟁 구도를 보이면서 체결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메세라라는 D&D 파마텍의 파트너사를 화이자가 인수한다고 발표한 게 9월 22일인데요. 이 당시에는 73억 달러에 인수를 한다라고 했는데 그 다음 갑자기 노보노디스크가 끼면서 상향 인수 제안을 제출했습니다. 그러면서 화이자가 열받아서 법정 대항을 두 번이나 했고요. 화이자와 노보노디스크가 상향 인수가를 제시하면서 계속해서 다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노보노디스크의 반독점법이 다시 한번 대두되면서 그냥 화이자가 인수가를 올려서 메세라를 인수해버렸습니다. 아무래도 노보노디스크는 최근 CEO가 바뀌면서 이렇게 좀 공격적인 인수를 진행하는 걸로 추정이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메세라를 처음에 화이자가 인수한다라고 보도가 됐던 시기 때 메세라를 인수한다라고 했던 빅파마가 세 군데가 있었으나 첫 번째는 인수가가 맞지 않아서 드랍했고, 두 번째는 반독점법, 이제 규제 때문에 드랍했다라는 얘기들이 있었어요. 아마 그 두 번째가 노보노디스크였었다라고 추정이 됩니다. 그런데 화이자가 인수한다고 하니까 다시 이렇게 상향 인수가를 제시했고 이렇게 치열한 싸움이 지속된 거죠. 아마 이때 화이자와 노보노디스크의 사이는 좀 안 좋아지지 않았을까. 좀 노보노디스크 쪽에서 네가 살 거면 가격 올려 뭐 이런 식으로 좀 도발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런 것도 앞으로의 빅파마 섹터에 어느 정도 영향을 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바이오 쪽 훈풍 불고 있으니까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어제는요, 11월 14일 룬드벡 에이프릴 바이오의 파트너사 에이비엘바이오 아닙니다. 최근 룬드벡이 실적 발표를 했죠. 11월 12일에 실적 발표를 하면서 에이프릴 바이오로부터 도입한 A1 파이프라인의 적응증 확장 가능성을 강조했고, 임상 데이터도 임상 초기인 임상 1상인데 굳이 굳이 발표하면서 정말 데이터 잘 나왔다, 갑상선 암병증에서 데이터 잘 나왔다라는 걸 강조해줬어요. 그런데 이러한 룬드벡이 14일 아바델의 인수를 제안했는데요. 이게 왜 또 특이하냐? 아바델은 이미 인수가 되기로 한 기업이에요. 그런데 더 높은 상향 인수가를 제안하면서 이렇게 경쟁 구도가 다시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빅파마들의 경쟁 구도는요, 첫 번째, 최근 블록버스터급 의약품들의 특허 만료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특허 절벽 타이밍이라는 점. 두 번째, 검증된 자산의 경우에는요, 임상 데이터가 이미 있는 경우에는 그 임상 데이터가 좋았을 때 당연히 경쟁이 붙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 세 번째, 경쟁사 견제 의미가 반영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내가 비만 쪽에서 대장인 노보노디스크인데 계속해서 비만 쪽에서 실패를 하고 있었던 화이자가 내 눈에도 좋아 보이는 메세라를 인수한다? 그거 자체가 어느 정도 마음에 안 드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바이오텍 인수 그리고 라이센스 딜은 원래 조용히 한 군데랑 끝나는데 이렇게 경쟁 구도가 계속해서 심화되는 것이지 않을까. 아마 이런 기조는 내년에도 지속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게 우리나라 바이오에게까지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고 해외 바이오 섹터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낮아졌었던 인수합병 프리미엄이 다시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인수 건수도 원래 4분기가 성수기인 만큼 좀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이오 섹터 우리 여전히 좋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바이오 중에서도 제가 좀 강조드리고 있는 분야 AI 바이오 쪽도 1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엔비디아가 하는 말 한번 들어보시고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